호산나 찬양대 귀한 찬양 감사합니다. 악기로 수고하신 자매님에게도 감사를 드립니다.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이 코로나19라고 하는 새로운 이름을 얻었습니다. 우리나라는 다행히 28번 확진자 이후로 지난 5일 동안 확진자가 추가되지 않았습니다. 치료가 끝나서 음성 판정을 받고 퇴원한 환자도 이미 7명입니다. 어제와 오늘에 걸쳐서 그동안 아산과 진천에 있던 교민들 전원이 격리 해제되어서 집으로 돌아갑니다. 문제는 인접국들입니다. 중국은 15일 0시 기준으로 확진자가 66,492명, 사망자는 1,523명이라고 발표했습니다. 일본도 또 문제입니다. 이번 사태에서 일본 당국이 보여준 방역 태도에 대해서 의구심이 많이 일어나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나라와 특별히 교류가 많은 나라들이기 때문에 두 나라의 문제는 곧 우리의 문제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직 긴장을 풀기 어렵습니다. 예방은 과도할 정도가 좋다, 그렇게 말하지요. 교회적으로도 그런 기준으로 조치를 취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알려드린 것처럼 오늘부터 일단 3월 1일 주일까지 앞으로 3주간 동안 주일 주방 운영을 중단하기로 했습니다. 그에 따라서 주일 오후 예배는 명절 연휴 기간처럼 가정 예배로 대신하게 됩니다. 사순절 첫째 주일인 3월 1일 주일에 예정되어 있던 성찬식은 종려주일인 4월 5일로 미루기로 했습니다. 신촌지역 연합 3.1절 기념 예배도 올해는 모이지 않기로 했습니다. 조금 과도하게 느껴질 수도 있겠지만 불편하시더라도 안전한 예방을 위해서 최대한 협조해 주시길 바랍니다. 지난 13일 날 정부가 보낸 3차 전세기 편으로 중국에 머물러 있던 우리 교민과 중국 국적을 지닌 가족들 147명이 귀국을 했습니다. 그분들도 귀국하자마자 2주간 동안의 격리 생활에 들어가게 됐죠. 그런데 입소한 이들은 비행기 타고 온 사람들은 147명인데 그 격리시설에 입소한 사람들은 148명입니다. 비행기에 탑승하지 않았던 한 사람이 더 들어갔기 때문입니다. 독방에 격리 처리된 어린 손자를 자기가 돌봐야 된다. 그렇게 자원 입소를 스스로 결정한 할머니입니다. 입장을 바꾸어 생각해 보면 저라도 그랬을 것 같아요. 12살 안 된 어린 손자가 전염병 때문에 2주간을 혼자서 격리 생활하도록 어떻게 내버려 두겠습니까? 그대로 놔둘 수 있을 것 같지 않습니다.
격리된 장소의 사진을 보니까 범죄 현장에서 흔히 볼 수 있는 경찰들이 사용하는 노란 비닐끈이 걸려 있었습니다. 그 끈은 금을 그어놓은 선입니다. 그 선 너머에는 전염병에 감염되어 있을지도 모르는 이들이 갇혀 있습니다. 그 선 이쪽에는 그들의 격리를 통해서 자기의 일상을 안전하게 지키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지금 사람들을 불안에 떨게 하는 것은 내가 저 선 너머로 가게 될지도 모른다는 두려움입니다. 병 때문에 죽을지도 모른다. 그 걱정은 나중 문제입니다. 확진자 몇 번이다 이렇게 낙인이 찍히게 되면 일단 격리 조치됩니다. 그리고 그 사이에 나와 만났던 모든 사람들, 무심코 다녔거나 들렸던 모든 곳들이 피해를 입게 되는 거지요. 그들로부터 듣게 될 그 큰 원망과 비난과 손가락질이 두려운 겁니다. 그 두려움 때문에 가차없이 선을 긋게 됩니다. 그런데 손자 돌보겠다고 스스로 그 선을 넘은 할머니가 있다니 뉴스거리가 될 만도 하지 않습니까? 그 뉴스를 들으면서 나라도 그렇게 할 수밖에 없겠다, 그런 생각이 드는 겁니다. 그건 무엇 때문일까요? 그게 바로 사랑 아니겠습니까? 진정한 사랑은 선을 넘는 걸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가로막힌 어떤 구렁텅이도 넘을 수 있게 합니다. 할머니의 그 사랑을 생각하며 저는 오늘 본문 말씀을 떠올리게 됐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보세요. 시작되는 18절은 별 특이점이 없는 말씀입니다. 새번역 성경은 이 구절을 이렇게 옮기고 있습니다. 그리스도께서도 죄를 사하시려고 단 한 번 죽으셨습니다. 곧 의인이 불의한 사람을 위하여 죽으신 겁니다. 그것은 그가 육으로는 죽임을 당하시고 영으로는 살리심을 받으셔서 여러분을 하나님 앞으로 인도하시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죽으신 것은 의인이 불의한 사람을 위하여 죽으신 것이다 그랬습니다. 이건 우리가 이미 익숙하게 알고 있는 내용이지요. 문제는 19절 이하의 내용입니다. 그 중에서 19절 말씀 보세요. 그가 또한 영으로 가서 옥에 있는 영들에게 선포하시니라. 이거는 우리에게는 조금 생소한 내용입니다. 그러나 우리에게만 그런 겁니다. 세계의 거의 모든 그리스도인이라면 이거 생소하지 않은 내용입니다. 그리스도인이라면 누구나 일상적으로 고백하고 있는 사도신경 때문입니다.
오늘도 조금 전에 우리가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믿음을 고백했죠. 그 사도신경의 내용 가운데 그리스도에 관한 부분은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사도신경의 원문은 그렇지 않습니다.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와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이 사이에 음부에 내리셨다가 이 구절이 삽입되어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겁니다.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음부에 내리셨다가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이렇게 되어 있는 겁니다. 다른 나라 사도신경은 모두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유독 우리나라만 빠져 있어요. 연구 논문을 조사해 보니까 1908년에 감리교회와 장로교회가 주축이 되어서 찬송가를 합치면서 합동 찬송가라고 하는 것을 발간하게 됩니다. 그때 그 찬송가 앞에 사도신경을 실었는데 그때 들어간 사도신경부터 이 부분이 빠져 있습니다. 그 조사를 해보면 당시 미국 감리교회가 이 부분을 뺐었기 때문에 빠진 채로 들어간 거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런데 미국 감리교회는 후에 이 부분을 다시 넣었는데 한국 교회만 고치지 않고 그냥 지금까지 내려온 겁니다. 이 부분을 뺀 적도 있었다 하는 것은 그만큼 이 부분이 논란이 있었다, 그런 의미이기도 하지요. 아울러 그 많은 논란에도 불구하고 온 세계의 교회가 이 부분을 넣어서 믿음을 고백하고 있다 하는 것은 그만큼 논란에도 불구하고 중요한 내용이 담겨 있다, 그런 의미로 볼 수 있을 겁니다. 그러면 이 부분이 담고 있는 그 중요한 내용이란 뭘까요? 누가복음 16장에는 부자와 거지 나사로의 비유가 실려 있습니다. 매일 호의호식하며 삶을 즐기는 부자가 있었어요. 그 집 대문 앞에는 나사로라고 하는 이름의 거지가 버려진 채 부자의 상에서 떨어지는 것을 먹으며 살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살다가 둘 다 죽었어요. 거지는 죽어서 천사들에게 받들려 아브라함의 품에 안겼습니다. 반대로 부자는 음부에 떨어져서 고통을 당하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음부에 떨어진 부자가 나사로의 손가락 끝에 물을 찍어서 자기 혀를 좀 서늘하게 해달라고 호소하지만 그의 호소는 거절당했습니다.
거절당한 이유가 둘 사이에 큰 구렁텅이가 놓여 있어서 건너가지도 못하고 건너올 수도 없기 때문입니다. 둘 사이에 놓여있는 그 큰 구렁텅이가 문제입니다. 사도신경 원문에는 실려있고 오늘 본문 말씀에서도 설명하고 있는 내용이 뭐겠습니까? 건너가지도 못하고 건너올 수도 없는 그 큰 구렁텅이를 주님께서 영으로 넘어가셨다는 겁니다. 뭘 위해서였을까요? 거기 갇혀서 고통당하고 있는 부자 같은 영혼들을 건져서 하나님 앞으로 인도하시기 위해서입니다. 그게 그리스도의 사역입니다. 이것을 위해서 지불하셔야 됐던 대가가 무엇겠습니까? 베드로전서 1장 19절 말씀을 보면 오직 흠없고 점없는 어린 양 같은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라고 그랬습니다. 이 구절이 담겨있는 베드로전서는 극심한 고통과 불안의 시대에 기록된 책입니다. 그 고통과 불안은 믿음의 길을 가는 성도들에게 임한 상황이었습니다. 당시의 성도들은 사방에 뿔뿔이 흩어져 살면서 주변의 이교적인 환경으로 인해서 극심한 적대, 끔찍한 멸시로 고통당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베드로 사도는 그들을 향해 강력하게 권고합니다. 1장 22절입니다. 너희가 진리를 순종함으로 너희 영혼을 깨끗하게 하여 거짓이 없이 형제를 사랑하기에 이르렀으니 마음으로 뜨겁게 서로 사랑하라. 그러면 거짓이 없이 형제를 사랑하되 마음으로 뜨겁게 서로 사랑한다고 하는 것은 구체적으로는 어떻게 하는 거겠습니까? 2장 12절입니다. 너희가 이방인 중에서 행실을 선하게 가져 너희를 악행한다고 비방하는 자들로 하여금 너희 선한 일을 보고 오시는 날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려 함이라. 박해의 시대를 살다 보니까 아무런 근거 없이 믿는 사람을 향해서 악행을 한다고 비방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런 이들에게도 선하게 행하는 게 뜨겁게 사랑하는 일이라는 거예요. 또 악을 악으로, 욕을 욕으로 갚지 말고 도리어 복을 빌라. 이를 위하여 너희가 부르심을 받았으니 이는 복을 이어받게 하려 하심이라. 그렇게 말씀하기도 했습니다. 열심으로 선을 행하며 의를 위하여 고난을 받는 삶이다. 그런 말씀도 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그런 설명 끝에 등장하는 말씀이거든요. 그러므로 본문에서 무슨 교리적인 내용을 확인하려고 애쓸 이유는 없어 보입니다. 그것은 이 말씀을 전한 베드로 사도의 뜻이 아닌 게 분명하기 때문이지요.
이 본문 말씀을 통해서 베드로 사도는 우리의 주님이신 그리스도가 어떤 분이시냐, 그걸 가르쳐 주려고 합니다. 2장 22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이를 위하여 너희가 부르심을 받았으니 그리스도도 너희를 위하여 고난을 받으사 너희에게 본을 끼쳐 그 자취를 따라오게 하려 하셨느니라. 너희에게 본을 끼쳐 그 자취를 따라오게 하려 하셨다. 이 말씀을 주목해 보세요. 극심한 불안과 고통의 시대를 살아가는 그 시대의 믿음의 지혜란 다른 데 있지 않습니다. 주님을 본으로 삼아서 그 자취를 따라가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주님의 가신 그 길이란 어떤 길입니까? 19절 말씀 다시 보세요. 그가 또한 영으로 가서 옥에 있는 영들에게 선포하시니라. 여기 말씀하신 옥에 있는 영들은 누구를 가리킵니까? 20절 말씀 보면 노아의 날 방주를 준비할 동안 하나님이 오래 참고 기다리실 때 복종하지 아니하던 자들이라고 그랬어요. 하나님이 오래 참고 기다리셨지만 도대체 돌이킬 줄 몰랐던 그런 사람, 완악하고 교만했던 사람들입니다. 그 결과 그들에게 심판이 임한 거지요. 그래서 그들은 음부에 떨어진 겁니다. 한마디로 구제불능이었던 그런 존재들이에요. 그런 이들이 어디 노아의 방주 때만 있었겠습니까? 그런데 주님은 그런 이들을 구원하시겠다고 넘지 못할 구렁텅이를 넘어가신 겁니다. 이게 주님의 사랑입니다. 그러므로 주님 앞에 넘지 못할 선이란 없습니다. 지난 주간은 바이러스를 기생충이 물리친 주간이었어요. 봉준호 감독의 영화 기생충이 오스카상 4개 부문을 차지해서 영화의 역사를 새로 쓴 일 때문입니다. 그 자체로는 참 자랑스럽고 대단한 이름에 틀림없어요. 우리의 문화 수준에 대해서 자부심을 느낄 만한 일입니다. 근데 저는 마음 한편으로 이 영화를 가지고 상을 타게 됐다, 그런 현실 때문에 가슴이 좀 찡했습니다. 이 영화가 담고 있는 마음 아픈 이 시대의 현실 때문이에요. 이 영화는 넘을 수 없는 계층 간의 문제를 담고 있는 영화입니다. 그 계층의 간격은 계단이라고 하는 선으로 분리되어 있습니다. 반지하에 사는 이들은 계단을 한참 올라가야 저택에 다다릅니다. 그런데 그 반지하의 계단을 더 내려가면 그들보다도 못한 완전한 지하실에 사는 이들이 있습니다. 그들에게는 그어놓은 그 선을 지키는 것이 자기의 안전을 지키는 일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선을 그어 놓았음에도 그 선을 자유롭게 넘나드는 게 있어요. 냄새입니다. 그래서 자기들 세계에서는 맡지 못하는 낯선 냄새를 사람들은 혐오하게 되는 겁니다. 이런 영화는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현실을 그대로 반영해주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지금 초등학교 아이들 사이에 월거지, 전거지, 빌거지라고 하는 말이 유행한다고 그래요? 월세 사는 거지, 전세 사는 거지, 빌라 사는 거지, 이런 말이라고 그래요. 난 도대체 믿어지지 않지만 공공연히 다세대 주택 사는 아이들하고는 놀지 말아라, 그런 엄마들도 있다는 말을 듣고 있습니다. 우리들은 지금 굵고 강한 선을 수없이 그어놓고 살고 있어요. 스스로의 안전을 거기서 확보하겠다고 세워놓은 선입니다. 그것이 선 밖에 있는 이들을 향해서는 함께 놀 수도 없는 상대라는 그런 강한 혐오로 나타나는 겁니다. 그러면 한국의 현실을 그대로 반영한 지극히 이 한국적인 영화가 어떻게 세계인에게 열광적인 감동을 줄 수 있었을까요? 세계의 현실이 우리와 다르지 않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많은 영화 평론가들이 지적하고 있는 문제이기도 합니다. 세계 도처에서 사람들이 이 영화를 보면서 세상에 한국에서는 그런 삶도 있어? 이러지 않고 거기도 그렇구나 이러면서 공감을 표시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마음이 아픈 겁니다. 그러나 믿음의 길을 가는 우리는 마음이 아픈 감동만으로는 끝날 수가 없는 겁니다. 주님을 본받아 그 길을 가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 길은 어디를 향해 있을까요? 그 길은 하늘 보좌를 떠나서 낮고 낮은 이 땅으로, 그리고 더 낮은 음부까지로 이어집니다. 그래서 그 길은 사람들이 자기들의 안전을 지키기 위해 쳐놓고 그어놓고 지켜나가는 선을 넘어가고 큰 구렁텅이 건너뜁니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그 길의 끝에 이루어진 기적의 결과를 보세요. 오늘 본문 22절 새번역 성경으로 보겠습니다. 그 물은 지금 여러분을 구원하는 세례를 미리 보여준 것입니다. 세례는 육체의 더러움을 씻어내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힘입어서 선한 양심이 하나님께 응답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는 하늘로 가셔서 하나님의 오른쪽에 계시니 천사들과 권세들과 능력들이 그에게 복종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받은 세례와 구원의 역사가 바로 그 길이 맺어준 기적의 열매 아닙니까? 그 기적은 또다시 우리도 주님의 뒤를 따라 그 길을 가도록 촉구하고 있는 겁니다. 어제와 오늘 집으로 돌아가게 되는 중국 우한에서 온 교민들을 처음 맞이할 때입니다. 그분들을 자기 고장에 있는 시설에 격리시킨다, 그런 정부의 결정에 그곳 주민들이 격렬하게 항의를 하고 반대했었지요. 그러나 막상 그분들이 도착했을 때 주민들이 보여준 따뜻한 환대가 인상적이었습니다. 그때 내걸었던 구호가 어떤 것이었습니까? 우리가 아산이다. 그거였습니다. 당신들이 우리입니다. 그런 말 아닙니까? 그렇게 그들은 그어 놓은 선을 넘었습니다. 그 결과 불안에 떨던 수백 명의 국민들이 따뜻한 환대 속에 건강한 모습으로 집을 향해 갈 수 있게 된 겁니다. 사랑성도 여러분, 그러면 우리 교회는 어떤 일로 선을 넘어볼 수 있을까요? 알려드린 대로 강력한 예방을 위해서 3주간 동안 주일 주방 운영을 하지 않게 되니까 점심 마련을 위해서 책정해 두었던 예산이 그만큼 남습니다. 한 주일에 80만 원이에요. 총 240만 원입니다. 이 돈 남기겠다고 주방 쉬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번 사태를 위해서 꼭 쓸 일이 있을 것 같았습니다. 근데 거기 딱 맞는 그 일이 나타났습니다. 우리 교회에 여러분 아시는 대로 중국 유학생 모임이 있거든요. 거기 속한 중국 학생들 가운데 방학을 맞아서 자기 나라 중국에 가 있다가 학기가 시작되어서 돌아오는 학생들 조사를 해보니까 한 10명 정도 됩니다. 이 학생들은 공항에서 바로 자기들 숙소로 가서 14일 동안 무조건 격리, 자가격리 처리됩니다. 집 밖으로 나오지 못하니까 누군가가 2주간 동안 생필품하고 도시락을 그들의 거주지로 공급해 주어야 돼요. 대충 뽑아보니까 거기 필요한 예산이 한 220여만 원 정도 됩니다. 이 일을 위해서 필요한 물건의 구입하고 포장은 중국 모임에서 책임을 지고 배달은 청년부가 감당할 수 있다고 그래서 오늘부터 배달부 라이더를 모집한다고 그럽니다. 그 문제는 필요한 예산이거든요. 그래서 이 지원을 교회가 하기로 했습니다.
이 일이 아픔과 낙심을 경험하고 있는 중국 형제와 자매들에게 작은 위로와 힘을 공급해주는 기회가 될 수 있도록 여러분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에게는 믿음으로 주님의 길을 뒤따라 선을 넘어가는 결단의 기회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황지우 시인의 시 나의 누드라고 하는 시의 끝부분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등 좀 밀어달라고 나는 아직 아무에게도 말 못하고 있다. 이태리 타월을 들고 나는 한 노인의 등 뒤로 다가갔다. 닿지 않는 나의 등으로. 한 노인의 등이 내 손이 닿을 수 없는 나의 등이 되는 것. 그게 선을 넘어가는 일 아니겠습니까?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신 하나님, 눈에 보이지도 않는 바이러스가 온 세상을 불안과 두려움에 떨게 만들고 있습니다. 조금 더 안전하고 싶어서 여기저기 선을 긋고 그 안에 머무르려고 온 힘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그 선 밖에 있는 이들을 매몰차게 내어 쫓고 있습니다. 저희들로 하여금 사랑 때문에 당신의 모든 것을 던져 그 선 넘어가시며 내 뒤를 따르라신 주님을 기억하게 해 주시옵소서. 바이러스를 그리고 지옥의 공포를 이길 힘은 주님의 뒤를 따를 때 얻을 수 있음을 잊지 않게 해주시옵소서. 눈을 돌려 이 땅 위에서 선 밖으로 쫓겨나 힘들고 외로운 싸움을 감당하고 있는 이들을 살펴볼 수 있게 해 주시옵소서. 저희들도 그들을 향해 선을 넘고 구렁텅이 건너며 새로운 생명의 역사를 만들어가게 해 주시옵소서. 절망의 시간, 사랑의 기적을 통해 풍성한 생명의 역사를 일으키시는 그리스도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아멘.
다 같이 일어나.